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제 기문둔갑 풀이 이렇게 했는데, 오늘 시간으로 해서 기문둔갑 이제 기초풀이인데, 기초풀이를 하고 이제 나머지 할 것들이 많은데, 지금 말해서 이제 크게 다뤄서 중국론, 을경론, 화살론, 형살론, <clears throat> 이제 중요한 부분, 중국론과 을경론과 화살론과 형살론, 이제 뭐 사망론도 있고 육친론 쭉 있는데, 이 중요한 부분은 이제 실전 풀이에 들어가서 이제 실제 풀이에 들어가서 이런 것까지 다 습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오늘 이제 기문둔갑 풀이라고 이제 이렇게 했지만은 쭉 이제 네 번에 걸쳐서 해왔죠. 이제 일진수의 왕약 또는 이제 신살 응용하는 거 이렇게 했는데, 중국론, 을경론, 화살론, 형살론도 이걸 습득을 해야 실전풀이에 들어갈 수 있어요. 물론 이거 이외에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실전풀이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것까지 다 하면은 현재 진도로 봐서 너무 이제 어려운 상황이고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 또 이것을 쭉 너무 많은 진도로 나가면은 빨리빨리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측면에서 일단 오늘까지는 남은 그 이제 기초 풀이 부분에 있어서는 오늘까지만 하고, 이 중국론이나 을경론이나 화살론이나 형살론이나 기타 등은 실전 풀이를 해가면서 응용하는 방법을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이거 하나하나 쭉 해서 한 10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걸 다 익히고 나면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고 여러분도 이제 너무 지루할 것 같고, 그래서 실전풀이를 이제 바로 하면서 하나하나 응용해 가는 게 낫지 않느냐 하면서 오늘까지 기본적 이제 기문풀이 기본적으로만 오늘까지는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기문둔갑 다음 시간에는 실전풀이로 들어가 보자. 이런 것도 쭉 배워 나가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쭉 한 10가지 정도 가질 수가 있는데, 이걸 배워 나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분량도 많고, 이렇게 또 해석할 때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지 못할 경우도 있고, 이제 이런 상황이니까 다음 시간에 이제 기문둔갑을 하게 되면은 다음 시간에 실전풀이로 들어가서 하나 이제 응용하는 것. 이게 해당이 되면 중국론에 해당이 되면은 중국론, 을경론에 해당이 되면 을경, 이제 화살이 주어져 있으면 화살, 뭐 형살론에서 그게 나타나 있으면은 이건 형살론에서 이래서 형살이 주어진다. 이렇게 이제 실전풀이로 들어가서 국을 세워서 이제 포국해 가지고 실전풀이로 하려 하니까, 오늘 시간은 이제 기초 이제 응용 풀이니까 그것만 하고, 다음 시간에는 행년궁이라 해서 행년궁을 보는 법. 이렇게 남자는 이제 이게 이제 구궁이 주어져 있죠. 감궁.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져 있는데, 남명 행년궁을 셀 때에는 2궁에서 1세를 센다. 1세. 1세부터 시작해서 공궁 2세를 뛰어넘고 2세, 3세, 4세, 5세, 6세, 7세, 8세, 9세, 10세. 이렇게 해가지고 1세부터, 1세는 2궁에서 시작해서 공궁 뛰어넘고 2세, 3세, 4세, 5세, 6세, 7세, 8세, 9세, 10세. 10세가 태궁에 정해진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0세, 30세, 40세, 50세, 60세, 70세, 80세, 90세. 이렇게 이제 정해진다. 1세는 2궁에서부터 시작해서 1세, 2세, 곤궁 뛰어넘고 2세, 3세, 4세, 5세, 6세, 7세, 8세, 9세, 10세. 10세에서 이제 10세 이후에 10세 이후다 그러면 10세, 여기서 10세부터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세 이후면은, 20세이면은 가음궁에서 20세면은 하나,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세 이후면은 진궁에서 30, 31 이렇게 쭉 세가면서 쭉 세어나가면은 10세는 10세, 50세, 90세는 태궁에서 시작하고 1세는 2궁에서 시작하고 20세, 60세는 감궁에서 시작하고 30세, 70세는 진궁에 시작하고 40세, 80세는 2궁에서 시작한다. 1세, 40세, 80세. 이렇게 이제 행정을 세어나가면서 궁에 해당되면은, 자기 나이가 궁에 해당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45세다 하면은 45세면은 이제 40죠. 40, 41, 42, 43, 44, 45. 간궁에 행년궁이 된다. 우리 45세. 이렇게 행년궁을 본다. 자, 보면은 남자는 1세부터 시작, 2궁에서 1세부터 시작해서 공궁을 세지 않고 2세는 뛰어넘어서 태궁으로 2세, 3세, 4세, 5세, 6세, 7세, 8세, 9세, 10세. 이후로는 공궁을 그대로 계속 세워나간다. 그래서 10세, 10세, 20세, 30세, 40세, 50세, 60세, 70세, 80세, 90세, 90세 이렇게 해서 쭉 세워나가면서 행년궁을 찾는다. 45세면 40부터 시작해서 40, 41, 42, 43, 44, 45 해서 간궁이 행년궁이 된다. 이렇게 해서 자기 이제 해당되는 나이하고 맞춰서 궁을 찾는 법, 행년궁을 찾는 법. 여명은 여명은 감궁에서 1세를 시작해서 1세에서 시작해서 1세, 2세, 3세, 4세, 5세, 2, 3, 4, 5, 6, 7, 간궁을 뛰어넘어서 8세, 여기서 8세, 여기를 뛰어넘어서 8세, 9세, 9세, 10세, 10세가 되죠. 10세, 그래서 11, 12, 13, 14, 15, 이 한 번만 뛰어넘고 처음에 그 다음에는 계속 연결해서 세워나간다. 15, 16, 17, 18, 19, 20세, 21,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0, 이제 쭉 세워나가면은 여기가 40이 되죠. 40, 50, 60, 70, 80, 90. 이렇게 세워나간다. 그러면은 남명하고 10세, 50세, 90세, 10세, 50세, 90세, 이거는 이제 반대죠. 반대로, 이게 반대에서 시작했으니까 40세, 80세는 감궁이 되고 20세, 60세는 이궁이 되고, 남명하고 이제 여기 앞 동남이 바뀌었죠. 동북이. 이게 30세, 70세. 여기는 똑같고요. 여 위치만 바뀐데 세워나간 부분이 감궁에서 세워나가고, 남명은 이궁에서 세워나가고, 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차이 나고 나머지는 그 똑같은 위치가 주어지고 나이 세는 것도 똑같은데 여명은 역행이고 남명은 순행이다. 여명은 1, 2, 3, 4, 5, 6, 7 간궁 뛰어넘어서 8, 9, 10, 11, 12, 13, 14, 15. 10세 이후에는 간궁을 이제 빼지 않고 계속 같이 세워나간다. 15, 16, 17, 18, 19, 20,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해서 30세, 70세, 40세, 80세, 10세, 50세, 90세, 20세, 60세. 가지고 60세 이후면 60, 60, 61, 62, 63, 64, 65, 66, 67, 67세면 곤궁에 해당이 된다. 자기 행년궁이 67세에 되는 여명은 곤궁의 행년궁이 된다. 남명은 아까 45세라 치면은 간궁의 행년궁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해서 행년궁을 보는 법, 이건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자, 주객론이죠. 주객론. 주와 객이 이루어지는데, 이 기문둔갑에서는 주객론 또는 주객론과 동정론, 이 부분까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주객론과 동정론은 굉장히 중요한 이치죠. 네, 이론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응용이 굉장히 많이 응용되는 것이죠. 주객론은 뭐냐? 주는 자, 일진이 주가 되면은, 예, 천반에 일진이 주가 되면은 천반에 있는 것이 객이 되고, 일진수 외의 육친관계를 보는 상대가 객이 된다. 주는 일진수가 내가 주가 되고, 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상대방한테 내가 전화를 했다. 그러면 상대가 주가 되고 전화를 한 내가 객이 된다. 또 반대로 상대가 전화를 해왔다. 상대가 전화를 해왔을 때는 객이 되고 내가 주가 된다. 자, 예, 상대가 전화를 했을 때는 상대가 객이 되고 내가 주가 된다. 내가 전화를 했을 때는 상대가 주가 되고 내가 객이 된다. 또 상대가 전화를 했을 때는 동이 되고 내가 받을 때에는 정이 된다. 동정론이죠. 그러면 내가 전화를 했을 때는 동이 되고 상대는 정이 된다. 이렇게 해서 주객론과 동정론, 상대가 전화를 받았을 때는 정이 되고 내가 동이 된다. 내가 전화를 했을 때, 그리고 상대가 전화를 했을 때는 동이 되고 내가 정이 된다. 또 이제 이 천지반, 이게 국에서 주가 되는 것은 일진수 내가 주가 되고, 객은 천반이나 육친관계가 객이 된다. 그래서 이제 내외 계가 또 이렇게 네 개로 줄어지는데, 동지하고 동지부터 하지 전까지는 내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외는 하지부터 동지 전까지를 외라고 하는데, 이것을 내를 이제 정이라 그러고, 주라고 하고, 외를 객이라고 하고, 또 정이라고 하고, 동이라고 한다. 내외, 내는 주가 되고 외는 객이 되고, 이게 주객론의 동정설과 주객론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한다. 기문둔갑에서는 이제 일진국이나 시국 포국을 할 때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시국 포국을 할 때에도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밖을 나가야 된다. 밖을 어디를 찾아 나가야 된다. 이제 예를 들면 동사무소로 간다. 지금은 이제 복지센터죠. 행정복지센터인데 예를 들어 동사무소로 간다. 내가 찾아간다. 그러면 내가 객이 되고 동사무소에 앉아서 업무를 보는 사람은 주가 된다. 자, 이렇게 이제 쭉 배워나갔을 때 쭉 이제 배워나가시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크게 작용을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해석하는데, 주객론과 동정설. 이게 주는 이제 머무른 상태에 정이라 하고, 객은 움직이는 거니까 동이라 하고, 이렇게 해서 주객론은 주는 주로 정, 또 네 개를 우리가 이제 후천 8개에서 네 개가 있는데 24위 이렇게 다 했죠. 내를 주라 하고 외를 객이라 한다. 주는 정적인 것이고 객은 동적인 것이다.
그래서 이게 설명 쭉 관계, 육친 관계에서도 이제 국에서도 일진수는 내가 주가 되고 천반에 있는 것은 객이 되고, 또는 육친 관계에 주어지는 각 궁들은 또 객이 된다. 객에서 주는 정이라 그러고, 예, 객은 동이라고 한다. 항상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응용을 하면은 이 응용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해요. 이제 특히 이제 문진법, 이제 시국법을 또 이런 거 포국을 해서 이렇게 응용할 때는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국을 세워놓고 풀이를 할 때에도 이런 것들이 이제 응용이 되니까, 잘 응용을 하면은, 이것도 아까 전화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상대가 전화를 해오면 객이 되고 내가 주가 되고, 내가 전화를 하면은 내가 객이 되고 상대가 주가 된다. 정하는 것이고 동하는 것이고, 상대가 전화하면 동하는 것이고 내가 정하는 것이고, 내가 전화하면은 동하는 것이고 객이 된다. 이런 식으로 쭉 관계 응용을 해오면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문둔갑 풀이, 기초풀이를 이제 말씀드린 건데, 기초풀이는 이제 오늘 이 시간까지 이렇게 하고, 나머지 이제 앞전에 설명했다시피 중국론이나 을경론이나 또는 뭐 화살론이나 형살론이나 또는 사망론이나 기타 여러 가지 이제 한 10가지 이상 있는데, 그것을 이제 실전 풀이하면서 하나하나 응용해 나갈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초에 관한 것, 오늘 시간으로 마무리 짓고, 이제 설명을 다 못 드렸지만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마무리 짓고, 다음 기문둔갑 시간에는 실전풀이로 나가겠습니다. 좀 어려우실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하나 차분차분 이해 나가면은 충분히 다 할 수 있으리라 믿고, 다음 실전풀이에서 기문둔갑 풀이에서 다음 시간에 뵙죠. 오늘 마무리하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